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헤쳐 볼 소식은요. 충청북도 소상공인분들께 정말 반가울 만한 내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부매일 기사에 나온 건데요. 2025년 제3차 소상공인 육성자금, 이게 총 570억 원 규모라고 해요.
와, 570억 원이면 적지 않은 규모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또 우리 소상공인분들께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좀 어려울 때 이런 정책자금 소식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게 단순 지원금 이상의 의미가 있을 수 있으니 하나하나 짚어보죠.
자, 그럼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볼까요? 일단 총 지원 규모가 570억 원이고 7월 1일부터 신청을 받기 시작했어요.
네, 벌써 시작됐군요.
네, 제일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이자 지원이죠. 대출 이자의 2%를 충청북도에서 지원해 준다는 거예요.
어, 이 줄어요.
네, 업체당 최대 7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그 착한 가격 업소 있잖아요.
네네, 물가 안정에 도움 주는 곳들.
맞아요. 거기는 한도가 더 높아요. 최대 1억 원까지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1억 원. 확실히 착한 가격 업소에 대한 우대가 있네요. 이 2% 이자 지원이라는 게 요즘 같은 때 정말 무시 못 하거든요.
그렇죠. 금리가 워낙 높으니까요.
네, 직접적으로 금융 부담을 줄여주는 거니까 이건 정말 실질적인 혜택이라고 봐야죠. 그리고 이 자금 집행은 충북신용보증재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고요.
아, 그리고 또 흥미로운 점이 상환 방식인데요. 이게 선택지가 있더라고요.
상환 방식이요? 어떤 식으로요?
네, 그러니까 5년 안에 한 번에 갚는 방식이 있고요. 이건 매년 연장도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1년 동안은 이자만 내고 그 후에 4년에 걸쳐서 원금을 나눠 갚는 방식.
아, 1년 거치 4년 분할 상환.
네, 맞아요. 이 둘 중에서 이제 사업 상황에 맞게 고를 수 있다는 거죠.
야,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이게 소상공인분들 입장에서는 자금 운용에 숨통을 틔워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당장 좀 부담스러우면 거치 기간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당장 현금 흐름이 좀 불안정하다면 1년 거치 방식이 초기 부담을 확 줄여줄 수 있고요. 또 반대로 좀 여유가 생기면 일시 상환으로 빨리 정리할 수도 있고 각자 사정에 맞게 고를 수 있다는 유연성이 큰 장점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정말 주목해야 할 부분이 또 있어요.
어떤 거죠?
이번 3차 자금 중에서요. 114억 원. 이게 전체 금액의 20% 정도 되는데,
114억 원이요? 꽤 큰데요.
네. 이 돈이 그 디지털 기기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 있잖아요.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장애가 있으신 소상공인 분들.
아, 정보 접근이 좀 어려운 분들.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따로 배정이 됐다는 거예요.
와, 이건 정말 세심한 배려네요.
보통 이런 정책 자금이 있어도 신청 절차가 복잡하거나 온라인으로만 가능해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패스트트랙이라고 해서 예약 없이 그냥 지점에 방문해서 신청할 수도 있고요.
오, 예약 없이요?
네, 아니면 전화나 충북신용보증재단 홈페이지로 신청하면 직원이 직접 사업장으로 찾아오는 찾아가는 보증드림 서비스 이런 것도 제공한다고 하더라고요.
야, 찾아가는 보증드림이라 이름도 좋네요. 정말 필요한 분들께 다가가려는 노력이 엿보입니다. 근데 혹시 이것도 기간 제한이 있나요?
아, 네. 그게 중요합니다. 이 디지털 취약계층을 위한 특별 지원은 7월 31일까지만 운영된다고 합니다.
아, 7월 31일 얼마 안 남았네요. 이건 정말 꼭 기억하셔야겠어요.
네, 날짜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런 접근성을 높이려는 노력 정말 칭찬할 만합니다.
자, 그럼 이 정보가 지금 듣고 계신 충북 지역 소상공인 여러분, 혹은 주변에 그런 분들이 계신 경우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일단은 이자 지원을 통해서 금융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기회죠.
네, 직접적인 도움이 되죠. 그리고 혹시 디지털 기기 사용이 좀 불편하시거나 주변에 그런 어르신 사장님이 계시다면 이 7월 31일까지 운영되는 특별 지원 방법을 꼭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기한 놓치면 너무 아깝잖아요.
맞아요. 진짜 아깝죠.
더 자세한 자격 요건이라던가 필요한 서류 같은 세부 내용은 충청북도나 충북신용보증재단 누리집, 그러니까 홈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고 빠릅니다.
근데 솔직히 이런 거 신청하려면 서류 준비하고 뭐하고 좀 헷갈리고 복잡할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특히 더 그럴 수 있죠.
그럴 때는 당연히 충북신용보증재단에 직접 문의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요. 혹시나 뭐랄까 좀 더 구체적인 안내나 도움이 필요하다 싶으시면 그 이종호 센터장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이종호 센터장님이요?
네. 전화번호가 155-3686인데 이쪽으로 한번 연락해 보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뭐 재단 소속은 아니지만 그래도 혹시 어려움 겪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조심스럽게 한번 안내해 드려요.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충청북도의 새로운 소상공인 지원자금 소식을 좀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분명히 어려운 시기에 큰 힘이 될 수 있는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네.
이런 직접적인 금융 지원도 물론 중요하고 절실하지만 좀 더 길게 봤을 때 우리 지역 소상공인분들이 진짜 자생력을 키우고 계속 성장하려면 어떤 것들이 더 필요할까?
아, 그러니까 단순 자금 지원을 넘어서는 그런 거요?
네, 뭐랄까 좀 더 튼튼한 생태계를 만드는 방법이랄까요? 그런 고민도 이제 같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한 번쯤 다 같이 고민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